아, 이분은 또 이분과 전혀 다른 에, 아, 수혜를 받은 분이죠. 수혜자죠. 아, 조혈모세포 기증으로 생명을 나누어 받은 이식 수혜자인데요. 여느 사람 못지않게 너무나 그 건강한 지금 모습이죠. 보기에 그렇죠. 네, 건강하다 못해 지금 넘치고 있죠. 브리트니 스피어스. 네. <laughs> 언제 이식을 받았고요. 그 전까지의 이식 받기 전에 어떤 투병 생활을 했는지 좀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어, 네. 저는 제가 스무 살이 되던 해였던 일월에 확진을 받게 됐고, 이천십칠 년도에 네, 그때 진단을 받게 됐고, 그리고 같은 해 여름 팔월에 이제 이식을 받게 됐었는데요.
그게 몇 년도죠? 이천십칠 년도. 아,
어, 이식에 앞서서 사실 타인부터 찾기 전에 형제자매가 있으면은 그 형제자매의 유전자가 일치하는지 네, 먼저 하는데 저한테는 언니가 있어요.
먼저 찾죠.
근데 이제 저희 언니하고는 단 하나도 일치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자, 여기서 퀴즈. 형제간에 맞을 수 있는 확률은 몇 퍼센트일까요? 어, 어, 우리, 아, 이 친구 한번 내가 선물 주고 싶어서 그래. 자, 몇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예, 선물 주세요. 야, 여기 잠깐 퀴즈. 예, 정확히 이십오 퍼센트 맞췄습니다. 역시 오늘 요 기증자의 날 온 이유가 있었네요. 이십오 퍼센트. 다섯 형제가 있을 경우에 한 분이 아플 때 네 명 중에 한 명은 맞는다는 얘기인데 지금 이렇게 자녀가 많이 낳지 않죠. 거의 안 낳거나 한 명 아니면 많아야 두 명 낳다 보니까 지금 말씀하신 이만 분의 일 확률에 우리가 기댈 수밖에 없는 비혈연, 전혀 남 모르는 사람에게 아, 우리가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증 희망 등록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 환자에게 이식받을 수 있는 확률이 커진다는 얘기죠. 말씀드리니 잠깐 퀴즈 괜찮았죠?
어, 네네.
예, 말씀 계속 이어서 해주세요.
네, 그래서 저는 저희 언니한테 이제 이식을 받을 수 없게 됐는데, 그때, 어, 나와 과연 맞는 일치, 그 기증자가 있을까? 그리고 내가 그 기증자를 기다리면서 이 독한 치료들을 견뎌낼 수 있을까? 그러한 불확실한 상황들 때문에 어, 이제 몸이 힘든 것도 있었지만 마음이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
그렇죠. 투병 생활할 때는 어땠어요? 가장 힘들었던 게. 근데 워낙에 발병하고, 어, 조혈모세포 이식까지가 기간이 굉장히 짧았네요.
어, 어, 네, 저는 그래, 사실 진단 받을 때는 예후가 나, 나쁜 쪽이다라고 말씀을 하긴 하셨는데 치료를 받으면서 이제 다행히 치료가 관해도 바로 잘 되고 네, 네.
예후가 안 좋았었습니까? 어. 예. 아, 관해도 바로 떨어, 어, 나왔어요? 네네네.
저는 항암 치료하면서 이제 문제가 크게 발생하지는 않았었어요.
예.
다행히 이제 뭐 부작용은 당연히 좀 있었지만 무사히 이제 치료를 끝내고 이식까지 바로 갈 수 있었습니다.
음. 아, 예. 뭐 여기 잠깐 또 제가, 아니, 제가 너무 제가, 어, 저도 이제 저, 그런 기억이 있고 제 아이에 대한 기억이 있으면서 제 아이가 일찍 또 이 백혈병으로, 어, 한 오 년여 투병 생활하다가 세상을 먼저 소풍, 하늘나라로 소풍을 갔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행사를 지금, 어, 지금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에서 지금 이십 년이 됐어요.
아, 행사한 지가 마지막 주 일요일 날 아, 마로니에 공원에서 행사를 하는데요. 아, 이 투병 생활은 정말, 어, 정말 이거 해보지 않으면 정말 모르는 정도로 굉장히 경제적으로도 피폐해지고 어, 식구들끼리 거의 다 뭐 친척이고 다 허물어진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힘든 어, 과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와중에 더 이상 항암 치료가 진행이 안 되고 방사선 치료가 치료가 안 될 때는 바로 이 조혈모세포 이식 방법밖에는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방법밖에 없다는 사실을 또 다시 한번 여러분께 또, 어, 좀 알려드리고 안내해드리고 싶네요. 아, 그렇습니다. 자, 근데 어, 어떻게 보면은 전혀 나하고 모르는 사람이 나한테 어, 조혈모세포 기증을 해주겠다는 얘기를 들었을 텐데 어떤 감정이 들었고, 다행히 일치 기증자가 있다 하더라도 그분이 혹시 거절하면 어쩌지 하는 불안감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일단 저와 일면식도 없는 분이 저에게 그러한 기증을 해주신다는 게 참 믿기지 않기도 했고, 또 한편으론 그런 걱정도 들기도 했지만 이제 병원 측에서도 코디-, 코디네이터 선생님이 진행 상황을 매번 잘 전달해 주셨고, 또 협회에서도 많이 노력도 해주셨고, 네, 그래서 <laughs> 네, 아, 네, 잘 이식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음. 네. 네. 브리트니 스피어스가 와서 한국말이 좀 서툴다는 거 이해를 해주시고, 근데 실제 아, 기증희망 등록을 하시고 맞는다는 환자, 디엔에이가 맞는다는 환자가 연락이 왔을 때는 백 퍼센트 해주셔야 됩니다. 안 해주시면 그 환자나 환자 가족에겐 정말 두 번 사망 선고를 내리는 거랑 똑같거든요. 왜냐면 다 준비를 해놨는데, 예, 아, 그걸 안 해주시면 정말 그 환자는 음, 사망을 할 수밖에 없는 길에 이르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에, 기증희망 등록을 하신 분은 백 퍼센트 해주셔야 되고, 기증희망 등록하시면 직장에다가도 또 가족들에게도 꼭 동의를 얻고 그런 상태로 기다리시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됩니다. 예, 아, 그 이식이 중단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주변 사례 보면요.
네, 네, 네.
그렇죠? 뭐 다 됐다고 막 환자들 너무 기뻐하고 가족들 너무 기뻐했는데 정말 그런 불안한 마음은 요만큼도 없었어요? 중단되면 어떡할까 하는 거.
당연히 불안함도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야 정말 너무나 절실한 상황이지만 기증자분께서는 어쨌든 이게 본인이 희생을 하시는 건데 마음 먹기 쉽지 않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많이 불안한 마음도 있었지만 그래도 믿고 잘 치료를 받고 기다렸더니 네, 기증에 참여를 해주셔서 이식을 받을 수 있게 됐었습니다.
네, 우리 건강을 회복한 우리 김채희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좀 부탁드리고요.